저희 와일드아이즈는 고려대학교 정경대학 소속 케이팝 댄스 동아리입니다. 석탑 대동제나 입실렌티와 같은 교내 공연뿐만 아니라 외부 공연이나 버스킹 같은 교내외 공연, 그리고 또 케이팝 커버 영상 촬영 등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케이팝 아이돌 영상을 보고 따라 추면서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기도 했고, 케이팝이라는 음악 자체가 대중들에게도 인기가 많고 잘 아시는 곡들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관객분들도 함께 즐기는 모습을 보면 더 춤출 때 에너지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백현의 캔디라는 곡이 저에게 가장 잘 어울렸던 곡인 것 같습니다. 그 재치 있으면서 발랄한 무드의 곡이고 중간중간에 나오는 파워풀한 매력까지 약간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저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하나, 둘, 셋. 나?
모나 누나 같은 경우에는 고려대 학교 홍보대사, 여울에서는 되게 말도 똑부러지게 잘하고 카리스마 있고 멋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무대에서는 이제 끼도 많고 예쁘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니까 가장 반전이 있는 멤버가 아닌가.
깨고 싶지 않은 꿈? 예전부터 꿈꿔왔던 대학 생활을 와일드아이즈를 통해서 이룰 수 있었기 때문에 계속 이 생활을 하고 싶어가지고 깨고 싶지 않은 꿈이라고 표현했어요.
네, 지금까지 와일드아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